こんにちは、N.Flyingのリーダー승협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THE IDOL BAND の審査委員となるプロデューサーの5組の皆さん、番組のプロデューサーになった感想をお聞かせください。
네, 프로듀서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저희들도 굉장히 긴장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참가자들보다 더 열정 넘치는 자세로 굉장히 좋은 무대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도 참가자들과 함께 무대를 하면서 자극받는 점들도 많고 그만큼 참가자분들이 정말 매력적인 친구들이 엄청 많거든요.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HE IDOL BAND は参加者たちが1軍と2軍に分かれて競争することが大きな特徴の一つだと思います。このシステムについてイ・スンヒョプさんから説明していただけますでしょうか。
네, 더 아이돌 밴드는 프로듀서 캐스팅 전에 참가자들이 1군과 2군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프로듀서의 선택을 받아서 해당 프로듀서의 프로듀싱으로 팀을 구성해서 무대를 완성하는 1군이 있고요. 그리고 스스로 무대를 만들어야 하는 우리 2군이 있습니다. 1군과 2군은 경쟁을 하게 되는데 2군들이 어떻게 1군을 이기고 반전을 선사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정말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オーディションを前にプロデューサーとして、また活躍しているアーティストとしての皆さんの最大の武器や魅力について教えてください。
네, 저희 엔플라잉은 많은 분들이 수식을 해주시기를 청춘을 노래하는 밴드라고 되게 많이 수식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만큼 멤버들 합이 좋고 그 합을 그 참가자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プロデューサーとして審査員として参加者を見て審査する際に皆さんが最も重視されているのはどういったところでしょうか。皆さんの審査基準やポイントがあったら教えてください。
네, 저희 엔플라잉은 일단 참가자들을 볼 때 지금 당장에는 엄청 막 잘하지 못하더라도 자신만의 멋을 가지고 있고 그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사람, 그리고 간절함, 밴드를 하고 싶은 간절함인 것 같습니다.
最後に出演者の皆様から今日の制作発表会をご覧いただいた皆様にご挨拶をお願いいたします。
네, 더 아이돌 밴드에 나오는 모든 참가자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